판다바와 카우라바. 크리슈나가 세상에 내려왔을 무렵 쿠루 왕조는 거대한 균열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 균열은 단순한 왕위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형제와 형제, 피와 피가 맞서는 세상에서 가장 비극적인 전쟁의 시작이었지요. 그 이름은 판다바와 카우라바. 한 핏줄에서 갈라져 나온 집안의 싸움이었습니다. 쿠루 왕조의 왕은 후계자 문제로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의 두 부인은 각기 아들을 낳았습니다. 첫째 부인 쿤티에게서 태어난 다섯 형제가 판다바, 둘째 부인 간다리에게서 태어난 100형제가 카우라바였습니다. 다섯 형제와 100형제, 숫자부터 불균형했지만 진정한 차이는 숫자가 아니라 마음에 있었습니다. 판다바 형제들은 정의롭고 신에게 충실했으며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장남 유디시티라는 공정했고 비마는 용맹했으며 아르주나는 활의 명수였습니다. 그 외에도 나쿨라와 사하데바는 지혜롭고 충직했습니다. 그러나 카우라바의 맏형 두료다나는 달랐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판다바 형제를 질투했고 왕좌를 향한 욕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판다바와 카우라바는 함께 배웠습니다. 같은 무술을 익히고 같은 선생의 가르침을 받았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두 집안의 틈은 깊어졌습니다. 두료다나는 판다바를 제거하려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는 거대한 궁전을 불태워 그들을 가두려 했지만 판다바 형제들은 기적처럼 살아남았습니다. 백성들은 점점 판다바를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정의와 덕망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지요. 그러자 두료다나는 더욱 분노했습니다. 왕좌는 내 것이다. 판다바가 있는 한 나는 왕이 될 수 없다. 결정적인 사건은 바로 주사위 게임에서 벌어졌습니다. 두료다나는 판다바 형제를 꺾기 위해 교활한 외삼촌 샤쿠니와 함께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은 판다바를 궁정으로 불러내 주사위 놀이로 왕국의 영토와 권리를 걸게 했습니다. 유디시티라는 정직했지만 도박에서는 순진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걸었고 결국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왕국도 군대도, 심지어 아내 드라우파디마저 내게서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두료다나는 드라우파디를 공개적으로 모욕했습니다. 네 남편들은 모두 패배했다. 너는 이제 우리의 종이다. 드라우파디는 울부짖으며 신들에게 기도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옷은 끝없이 이어져 아무도 그녀를 벗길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신들이 보낸 기적이었지요. 그러나 판다바 형제들은 결국 유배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13년 동안 숲속에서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숲속에서 판다바 형제들은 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비마는 거대한 악마들을 쓰러뜨렸고 아르주나는 천상으로 올라가 신들의 무기를 전수받았습니다. 그들의 고난은 단순한 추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가올 전쟁을 준비하는 시간이었지요. 13년의 세월이 흐른 뒤 판다바 형제들은 왕국을 돌려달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두료다나는 비웃었습니다. 너희에게 줄 땅은 바늘 끝만큼도 없다. 그 한마디는 전쟁의 불길에 기름을 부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형제의 갈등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전쟁으로 번져갔습니다. 이때 크리슈나는 중재자로 나섰습니다. 그는 판다바와 카우라바 모두의 친척이었기에 양쪽 모두가 그의 도움을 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두 가지를 줄 수 있다. 한쪽에는 내 군대를, 다른 한쪽에는 무기를 들지 않은 나 자신을. 두료다나는 욕심을 내어 크리슈나의 군대를 선택했습니다. 유디시티라는 겸손하게 크리슈나 자신을 택했습니다. 비록 그가 무기를 들지 않더라도 그의 지혜와 존재만으로도 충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크리슈나는 판다바의 편에 서기로 했습니다. 그는 전차의 수레꾼이 되어 아르주나 곁에 서게 되었지요. 그리고 세상은 마침내 알았습니다. 이제 곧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쟁이 시작될 것이다. 쿠루 왕조의 들판 쿠루크셰트라에는 수십만의 군대가 모였습니다. 형제와 형제가 맞서 싸우기 위해, 친구와 친구가 서로를 겨누기 위해 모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한 왕좌 다툼이 아니다. 이것은 다르마, 즉 세상의 질서를 건 전쟁이다. 하늘마저 붉게 물들었고 새들은 날개를 접고 숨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히 그러나 무겁게 다가올 폭풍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